우리 지역의 다양한 이슈와 현안들을 심층적으로 풀어보는 헬로 이슈토크입니다. 민선 7기 후반에 접어들었습니다. 이 코로나19라는 세계적 재난 속에서 맞이한 2021년 새해, 지자체별 행정에도 커다란 변화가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자, 오늘부터 전북방송에선 지자체별 단체장을 모시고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첫 번째 순서는 정읍시입니다. 자, 자리에 유진섭 정읍시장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시장님, 먼저 신축년 새해 맞이해서 보고 계신 시청자분들과 정읍 시민분들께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2020년 한 해는 우리 시민들께서 경험하신 것처럼 그냥 한 해가 꽁으로 1년이 통째로 넘어간 느낌일 겁니다. 그런 만큼 2020년은 우리 시민들에게도 굉장히 아쉬운 1년이었다 생각이 들 겁니다. 다행히 우리 시에서는 2020년 한 해 동안 여러 가지 시민들께 자긍심을 높일 만한 일들이 2020년 한 해 진행된 것은 그나마 코로나19 상황에서도 시민들의 위안을 줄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제이비연수원이 이제 본격적으로 신축에 이제 들어섰습니다. 또 그 사이에 NPS 국민연금공단 연수원도 우리 시민들의 바람만큼이나 어려운 과정을 무사히 통과하고 NPS 연수원도 최종 정읍으로 확정이 됐습니다. 또한 덧붙여서 한국전기안전공사 연수원도 이제 올해 설계를 통해서 아마 내년쯤부터는 신축에 들어가지 않을까 하는 바람직한 일들이 우리 시민들에게 기쁜 소식을 줄 수 있는 한 해여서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올해 2021년엔 우리 시민들이 뜻을 올바로 세우고 또 그 올바른 뜻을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 하신다면 아마 2021년 연말쯤에는 반드시 좋은 성과들을 이룰 거라 해서 우리 시의 사자성어는 유지경성으로 이렇게 했습니다. 시민 여러분, 2020년 한 해 너무 고생하셨지만 2021년 새로운 희망과 번영을 위해서 또 한 해 열심히 뛰어주시길 간절히 기대합니다.
네. 지난 겨울은 좀 정읍에도 좀 혹독한 겨울이지 않았을까 좀 생각이 듭니다. 이 고병원성 AI가 발생하는가 하면 최고 20cm가 넘는 폭설이 내리기도 했는데, 근데 좀 제가 좀 눈여겨봤던 것 중에 하나가 이 내장산 생태공원에 거대 눈사람이 만들어져 있어가지고 많은 시민분께 즐거움을 드렸는데, 이거 어떤 분이 좀 만드신 건가요?
예. 예.
예.
그 눈사람은 제가 제안을 했어요. 우리 관광과에 이렇게 이제 눈이 우리가 생각했던 것 이상의 많은 눈이 내리기 때문에 또 건설과나 도시 안전을 책임지는 부서에서는 제설에 집중해야 되지만 또 우리 시는 제설만이 말하자면 꼭 필요한 일이 아니고 또 이제 관광 파트 분야에서는 관광 상품도 만들어야 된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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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종합행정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그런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그 내린 눈이 너무 아쉬워서 코로나19 때문에 시민들의 짜증 도수도 또 불쾌 지수도 상당히 높아서 그러한 대형 눈사람을 통해서 잠깐이지만 그 안에서 사진도 찍고 또 가족들끼리 잠깐 나와서 바람도 쐬고 그런 차원에서 이제 대형 눈사람을 <laughs> 계획하게 됐고요.
네. 네. 네.
우리 지역에 이제 고병원성 AI가 전국에서 최초로 그리고 이제 최근까지 4번 이렇게 연달아서 발생을 해서 참으로 좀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네.
다행히 거기에 이제 긴급한 그 살처분과 렌더링은 진행이 됐고, 또 거기에 또 우리 예비비도 투입하고 국도비도 지원받아서 이제 보상까지는 다 마무리를 했지만 우리 시로서는 좀 안타까운 것 같아요.
네. 네. 네.
왜냐하면 해마다 거의 찾아오는 AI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겨울철에는 특별히 휴식년제를 지금까지 이렇게 도입을 해서 운행하고 있는데 그런 부분들은 우리 농장들이 좀 적극 협조해주면 좋은데 또 이제 그들 내부의 사정을 보면 실수 없는 또 내부의 아쉬움이 있어서 해마다 이런 것이 반복되는 건 굉장히 좀 안타깝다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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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재난 상황에 있어서 좀 행정의 역할을 좀 제대로 정읍시가 보여줬다 이렇게 좀 평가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또 지난해 앞서 시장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좀 경사스러운 일이 좀 여러 있었죠.
예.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연수원의 메카 도시로 좀 발돋움했다 이런 평가가 있는데 이 국민연금공단 연수원, 한국전기안전공사, 그다음에 제비금융그룹까지 이렇게 좀 굵직한 연수원 3개가 연속으로 유치됐는데 여기에 대해서 좀 기대를 하는 많은 시민분들이 계십니다.
예. 예, 예.
여기에 대해서 좀 얘기해 주시죠.
이제 정읍이 그동안에 제대로 된 숙박 공간이 없어서 어떤 대형 행사를 유치하는 데도 굉장히 제약이 따랐고, 또 우리 신정동에 있는 국책연구소가 3개, 그 부설연구소까지 하면 아마 어느 지자체보다도 이 정도 규모의 도시에 그 정도의 국가가 지원하는 연구시설이 있는 곳도 흔치 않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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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이제 거기에는 국제회의도 많고 국내 저명한 교수들, 학자들의 회의도 많은데도 불구하고 우리 지역의 그런 호텔 시설, 숙박 시설이 제대로 갖춰지지 않은 한계 때문에 유치하는데 굉장히 제한도 있었고, 유치하더라도 전주나 광주로 나가야 되는 그런 불편함, 또 그걸로 인해서 우리의 지역 경제도 위축이 되고 여러 가지 아쉬운 부분이 많았는데 이번에 이렇게 세계 연수원이 거의 이제 동시에 유치가 확정이 되면서 아마 우리 정읍 시민들의 경제적 기대가 어느 때보다도 높을 걸로 보고, 그것의 효과는 아마 지속적으로 건축된 이후에는 지속적으로 정읍에 발생하지 않을까 싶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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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이제 특히 JB연수원 같은 경우에는 일반인도 이용할 수 있게 지금 건축을 하기 때문에 아마 우리 국책연구소와 우리 정읍시에서 어떤 큰 대규모의 행사를 유치하더라도 그분들을 충분히 숙박으로 활용할 수 있는 경제적인 룸이 좀 생겼다.
네. 네. 네.
그래서 우리 지역에 있는 경제인들, 특히 이제 소상공인들, 음식점, 주점 이런 데는 아마 지속적으로 경제적인 효과들이 발생할 거고, 그걸로 아마 시민들의 좀 경제적인 어려움은 크게 개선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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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세계 연수원의 연인 유치를 통해 가지고 정읍시의 상당한 시너지 효과가 불어올 것으로 기대되고 있는데, 그래도 이렇게 전북방송 스튜디오에 귀한 시장님을 모셨으니까 좀 그래도 시민분들께서 걱정하시고 또 의문을 제기한 부분을 또 안 여쭤볼 수가 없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그 부분 가운데 하나인데, 또 시장님께서 신년사에서 올 한 해를 라벤더 농원과 연계한 향기공화국 정읍의 원년으로 삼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 예. 예.
근데 이제 이와 관련된 좀 여러 논란이 좀 뒤따르고 있는데, 이 시민분들이 좀 바라는 거는 이 의혹이 좀 해결됐으면 좋겠다라고 좀 바라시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좀 시장님이 어떤 의견이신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제 신년사에서 향기공화국 정읍에 대한 강한 어필을 한 걸로 이렇게 이제 시민들이 알고 계십니다. 근데 이제 거기에 보니까 우리 이제 정읍 사이에 여러 SNS 통해서 좀 확인되지 않은 내용들 또는 부풀려진 내용들, 이제 그런 것들이 시민사회에 상당히 혼란을 좀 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 좀 바로잡고 싶고, 우리 시민들도 무슨 내용인데 저렇게들 시끄러운 내용인가 하는 것을 좀 오늘 좀 얘기를 하자면, 좀 저는 아쉬운 부분에서 이 대목들을 좀 지켜보고 있습니다.
네.
라벤더를 얘기하기 전에 이제 정향누리라고 하는 게 우리 정읍이 갖고 있는 자랑스러운 자긍심을 높일 수 있는 시민 정신으로 승화하자 하는 것이고요.
네. 네.
거기에는 이 정향이라고 하는 것의 가장 최고 정상부에 있는 건 사람의 향기입니다. 정읍 사람의 향기를 가장 위에 정점에 놓고 우리 사람들이 느끼고 체험하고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게 무엇냐?
네. 네.
거기에는 꽃도 있고 소리도 있고 술도 있고 음식, 맛도 있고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5가지의 향기를 이게 이제 묶어서 정향이라고 의미를 부여했고, 그동안에 이제 우리 정읍사회가 귀농 귀촌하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좀 불리한 것들이 정읍의 축산 규모가 있기 때문에 이게 축산악취 때문에 너무 힘들다라는 얘기들을 줄곧 해왔습니다.
네. 네.
그런데 이제 도시는 물론 우리 사람이 도시를 만들지만 도시는 거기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삶을 그대로 판박이처럼 재복사를 하는 게 특징입니다.
네. 네.
그런데 우리 정읍에 자랑스러운 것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꼭 축산악취만이 정읍의 특징인 것처럼 시민들에게 회자되고 그게 또 오랫동안 부지불식간에 뇌에 저장된다면 실제로 축산악취를 체험하지 않는, 경험하지 않는 많은 분들도 우리 정읍은 축산 도시여서 악취가 가득한 지역인 것처럼 세뇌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네. 네.
그래서 우리 정읍이 자랑할 것들이 훨씬 더 많은데 동학도 그렇고 무성서원도 그렇고 또 꽃으로 얘기하면 뭐 구절초도 있지 않겠습니까?
네. 네.
그리고 또 단풍의 대명사인 내장산도 있고 이러한 자랑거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또 우도농악도 있고 또 우리 수제천도 정악으로서 최고봉에 있는 것입니다.
네. 네.
소리로서는.
네.
근데 그런 것들이 자랑이 되지는 않고 오로지 나쁜 축산악취 문제만 가지고 우리 지역의 정체성과 이미지로 이렇게 둔갑이 되는 것에 대해서는 시장으로서 당연히 경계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래서 정향누리 향기공화국이 탄생을 하게 된 거고, 그게 우리 시민들이 온통 라벤더하고만 연결하는 좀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제가 얘기하는 것은 정읍 사람들의 정신, 사람의 향기가 나는 도시가 됐으면 좋겠다는 게 정향과 향기공화국의 진정한 의미로 좀 이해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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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제 거기에 관련해서 좀 특혜가 있다, 이런 시비들을 자꾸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네. 네.
제가 볼 때 특혜라고 하는 것은 1인을 위한 것이냐, 그 1인만이 배타적으로 이익을 얻는 것이냐 랄 때 특혜라는 얘기가 언급이 돼야 되는데, 거기에 둔봉이 됐든 또는 이제 조그마한 그 소규모의 말하자면 저수지가 됐든 이런 것들은 그 다수의 이익을 위한 겁니다.
네. 네.
또 도로를 내는 것도 다수의 이익을 제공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지 오로지 그 라벤더만을 위한 도로도 둔봉도 아니라는 거예요.
네.
그 둔봉 밑에는 구량마을이라는 분들이 약 150호 이상 이렇게 어울려 살고 있는데, 그분들에게 그 물로부터 안전한
네.
하게 해줘야죠.
네, 네.
시장으로서는.
네.
그러면 도로는 그 라벤더에 다니는 사람만 이용하는 게 아니고 그 마을 사람들도 다니는 것이고, 또 라벤더가 어찌됐든 이제 올해 6월에 꽃이 피게 되면 다수의 외지인들이 올 텐데, 그분들이 와서 교통이 막히고 불편하는 것도 우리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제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선제적으로 도로도 뭐 4차선 도로를 낸 게 아니고 기존에 폭이 좁은 도로를 이제 정식 도로, 6m 도로로 이렇게 이제 정식으로 만드는 과정이었습니다.
네. 네.
근데 그런 것들이 일부 그 지나치게 특혜로 포장이 돼서 둔갑이 돼서 시민들에게 알려지고 있는 것은 굉장히 조금 아쉬운 부분이고, 그리고 라벤더 농장에 가서 왜 여기에 라벤더를 투자를 했냐 하고 묻는 것도 이해가 안 되는 얘기입니다.
음. 음. 음.
왜냐하면 우리 정읍분들이 투자를 하면 좋겠지만 정읍분들이 투자할 여력이 없다면 외지인의 투자를 우리가 끌어들이는 건 당연한 거고, 또 거기에 비난이나 또는 색안경을 끼고 쳐다보는 것도 굉장히 옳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네. 음. 네.
외부에서 데려오는 투자, 유치가 되는 투자에 대해서 시장이나 우리 시민들은 그렇게 인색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분들이 투자할 수 있는 환경도 만들어주고 여건도 숙성이 되게 해서 거기에서 생기는 여러 가지 경제적인 파생 효과, 파생적인 결과에 대해서 우리가 공유하는 것이고, 그걸로 인해서 많은 외부인들이 정읍을 방문하게 된다면 그건 온전히 정읍 시민들의 경제에 그대로 흡수되는 거기 때문에 외부가 정읍 지역에 투자하는 거에서 그렇게 색안경과 인색함을 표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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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이 자리를 빌려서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자면, 거기에 이제 임도 개선한 것도 뭐 특혜시비다라는 얘기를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임도는 우리 시가 요청을 한 겁니다. 왜냐하면 칠보산이 참 좋은 산이고, 그런데 올라가기가 쉽지 않은 산이에요. 또 임도라는 건 산을 오르기 위해서만 만드는 게 아니고 그 산을 보호하고 보존하기 위해서도 임도가 필요합니다.
네. 네.
예를 들어 산불이 난다든가 그럴 경우에는 헬기 이외에는 지금 현재 상태로서는 불을 끌 수가 없어요.
네.
근데 산에 쉽게 접근할 수 있으려면 반드시 임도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그것도 우리가 그분들한테 사용 동의를 받아서 우리 시가 사용하고자 임도를 낸 거지, 그분들한테 혜택을 주기 위해서 임도를 낸 것도 아니고, 이왕 임도를 내는 거라면 그 좋은 곳에 쉽게 접근하고 또 시민들이 거기에 올라와서 산책도 하고 풍광도 즐길 수 있고, 또 우리는 거기에 우리 시가 조금 필요한 관광상품, 패러글라이딩 등을 좀 이용할 수 있는 활공장도 만들어서 정읍시의 세수도 좀 늘리고, 또 정읍 사람들, 아니 정읍에 많은 분들이 찾아올 수 있는 기본적인 자원과 에너지를 만든다면 당연히 그것은 시장으로서 해야 될 일이라 생각을 하고요.
네. 음. 네. 네. 네.
거기에 만들어진 임도와 패러글라이딩 활공장은 우리 시가 활용을 할 겁니다.
네.
예. 그러면 우리 시세도 늘리는 거고 또 그렇게 해서 외부인들이 오게 된다면 좋은 일이 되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어떻게 본다면 이제 하나 더 좀 <laughs> 논란 관련해서 좀 하나 더 여쭤볼 텐데, 이 칠보면에 위치한 이 칠보산 관련해서 이 석산 개발이다라는 또 주민들의 의혹 제기가 또 있습니다.
예. <laughs>
이 부분 관련해서 또 전라북도의 주민감사까지 청구된 상황인데 여기에 대해서의 시장님의 입장도 궁금합니다.
그래요.
예.
이제 칠보 면민들과 일부에 있는 분들이 이제 문제를 제기를 했어요.
네.
뭐냐면 그 수청저수지 인근에 버섯 재배사가 정당한 절차를 밟아서 조건을 갖추어서 허가 신청을 했고, 우리는 법적 검토를 통해서 정당한 과정을 거쳐서 버섯 재배사라고 하는 허가를 내주었습니다.
네. 네. 네.
그거는 민주국가나 법치국가에서 당연히 이행될 수 있는 일들이라고 봅니다. 합법적인 조건을 갖춰서 신청하면 그냥 그 민원만을 이유로 불허를 한다는 것은 법치국가에서 있을 수 없는 일이죠.
네.
법에 합당하다면 내줘야 된다고 봅니다.
네. 네.
그런데 이제 거기를 석산으로 나가기 위한 1차 단계 아니냐, 이렇게 이제 의혹의 눈초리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이 자리를 빌려서 우리 시민들께서 좀 분명하게 알아주셨으면 좋을 것이, 이 석산이라고 하는 것은 쉽게 허가 날 수 없습니다.
네.
왜 그러냐면 우리 이제 관련 산림법에 고속도로나 철도가 있는 곳은 거기로부터 2km를 벗어나야 가능합니다.
네.
또 국도, 예를 들어 이게 우리 정읍을 관통하고 있는 1호선이 있잖아요.
네.
국도 1호선. 여기서부터는 1km가 떨어져야 됩니다.
네.
또 지방도라고 있습니다. 지방도에서는 500m가 떨어져야 돼요.
네.
그래야 석산이 허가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네.
신청했다고 해서 우리가 무조건 내주는 건 아니죠. 이제 거기에 여러 가지 이제 자연 지형이나 또는 보존을 해야 될지 아니면 개발을 해도 되는지 이런 이제 평가들이 2차적으로. 근데 여기는 이미 법적 자격과 기준으로부터 안 됩니다.
네.
이미 거기에는 국지도, 지방도가 49호선이 이미 인접해 있어서 거기서 500m를 떨어지려면 현지 지형상 악산입니다.
네.
이게 이 정도의 경사가 있는 악산인데 도저히 허가가 나갈 수가 없는 곳입니다.
네.
말하자면 어떠한 강력한 힘이 허가를 부추기고 종용해도 나갈 수 없는 거예요.
네.
법에 의해서 못 나갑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분들께 그러한 사정들을 얘기를 했는데도 그래도 석산 개발이 있을까봐 많이 걱정들을 하시는데 그거는 법적으로 안 되는 거기 때문에 있을 수 없는 일이고, 덧붙이자면 그 사업을 하는 사람들이 충분히 법을 검토하고 신청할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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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분들은 석산을 개발하겠다고 신청한 적이 없고 신청할 수 없는 지역에 신청하는 그런 바보 같은 사람들이 있겠습니까? 할 수 없는 곳에 신청한다는 건 그건 말이 안 되는 일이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제가 시민들께 말씀을 드리는 것은 그 지역은 절대로 허가가 나갈 수 없는 지역임을 우리 시민들께서 좀 제대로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 시정에 좀 법적인 걸 지나치게 우려나 걱정을 통해서 과도한 그런 시정에 대한 여러 가지 순수한 의도가 아닌 다른 뜻으로 시정에 대해서 이렇게 견제하려고 하는 움직임들은 저는 우리 시를 위해서도 결코 바람직한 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분들도 거기가 석산이 개발되지 않는다는 걸 잘 알고 계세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시간 이렇게 칠보 면민들, 우리 시민들의 에너지들이 불필요한 곳에 낭비되는 것은 우리 시 전체로도 바람직한 일이 아니다.
네.
그렇게 생각해서 오늘 이렇게 방송을 통해서 얘기를 하게 되면 칠보 그 수청저수지 인근에 버섯 재배사로 허가가 나간 곳은 버섯 재배사 이외에는 불가하다.
네.
그리고 석산 개발은 더더욱 법에서도 허용되지 않는 거다 하는 걸 좀 분명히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오늘 시장님께서 이렇게 나오셔가지고 이 두 부분에 대한 두 논란에 대한 입장을 밝히셨으니까 의혹이 좀 해소될 것 같은데, 근데 또 한 번에 이 실타래가 또 풀어지지 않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좀 이 부분에 있어서 앞으로도 지속적인 소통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여기에 대한 좀 계획이나 이런 게 좀 있으신지요?
그렇죠. 그런데 이제 제가 그런 부분에 관련해서는 지속적인 소통을 안 한 건 아닙니다. 다만 코로나19로 인해서 규모 있는 회의를 할 수 없는 아쉬움이 있어서 이런 사업들에 대해서 또는 이런 우리 정읍사의 이슈들에 대해서 충분히 설명할 수 없다고 하는 한계 때문에 부득이하게 SNS상에서 그런 얘기들이 언급이 되고 또 거기에 우리가 아니다고 하는 또 글을 올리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소모적인 반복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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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굉장히 좀 아쉽습니다.
네.
오늘 다행히 이렇게 이제 제가 시정에 관련된 이슈들에 대해서 설명할 기회를 주신 것은 어떻게 보면 우리 시민들의 혼란과 분열 또는 갈등을 조금은 이렇게 정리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것은 참으로 고맙게 생각하고, 이 이후에도 또 다른 이슈가 된다면 언제든지 시민들께 이런 자리를 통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이번에는 좀 주제를 바꿔봐서 귀농귀촌 관련된 내용을 좀 살펴볼 텐데, 이 정읍시가 지난해 조사한 신귀농귀촌 평가에서 이 전북도 내 14개 시군 가운데 1위를 차지했습니다.
예.
<laughs> 축하할 일인 것 같은데, 이 인구 문제와 경제 활성화 부분에서 좀 긍정적인 효과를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정읍시만이 갖고 있는 귀농귀촌 정착 도시로서의 매력은 좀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어떤 성과 중심의 귀농귀촌에 집중하다 보면 결국은 성과도 그 내용도 두 마리를 다 놓치게 된다.
네.
그래서 속도가 좀 늦더라도 귀농귀촌하고 관련된 것은 그분들이 충분히 이 안에서 숙성된 과정들을 힘들지만 겪어야 된다.
네. 네.
그리고 그분들이 어느 날 갑자기 마음먹어서 귀농귀촌을 해서는 안 되고 충분히 사전 체험이라고 하는 게 필요하다.
네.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정읍에 귀농귀촌 실습 농장을 만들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동안에는 우리가 이론적인 교육만 통해서 교육을 시키고 당신들 오세요.
네.
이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성과를 내는 데 집중하다 보니까 성과도 안 나오고 시간도 낭비하게 되고, 그런데 이제 그런 이제 제가 이제 민선 7기 초창기 그런 일들을 하면서 전라북도 14개 시군에서 이번에 작년에 1등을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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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제 전국에도 이제 6번째 했다는데, 이제 그런 성과들이 저희가 처음에 계획했던 방향대로 진행이 되다 보니까 이런 성과들이 나왔습니다.
예. <laughs> 음. 네.
다만 한 가지 좀 우리 시민들께 말씀을 좀 드리자면, 이렇게 외부에서 그러한 의지를 갖고 들어오신 그 귀농귀촌인들에게 서로 이렇게 마을하고 한 살이 될 수 있도록 그런 노력들도 상호간에 다 필요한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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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 고집만 가지고는 되지 않는다.
맞습니다.
그래서 상호 노력을 통해서 귀농귀촌 1번지가 좀 될 수 있도록 저희도 할 테니까요.
네. 네.
우리 시민들, 마을 주민들도 또 이렇게 귀농을 하시는 분들도 지역 주민하고 한 살 되는 노력을 함께 같이 경주해 줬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립니다.
네. 네. 어떻게 본다면 그 서두에 말씀하신 그 유지경성, 올해 시정 그 방향을 이미 임기 초부터 <laughs> 실천하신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귀농귀촌에서 성과를 내신 것 같은데, 또 하나, 도내 또 최초가 또 하나 있습니다.
예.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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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바로 이 정읍시가 유일하게, 도내에서 유일하게 재난지원금을 2차로 또 <laughs> 지급을 했습니다.
아, 그래.
이 사실 이 예산 세우는 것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그다음에 어떠한 방식으로 이걸 지급할까 여러 가지 좀 고심이나 결정에 많은 좀 고민이 있으셨을 것 같은데, 여기에 대해서도 좀 얘기를 해주시죠.
네. 가장 큰 변화는 이전으로 돌아갈 수 없다는 거죠.
네.
예, 코로나19 이전으로 돌아갈 수 없다는 거고, 그러면 이런 변화된 급격한 변화 속에서 우리가 생존할 수 있는 게 뭐냐를 좀 고민할 시간도 우리에게는 충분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네. 네.
하지만 정부와 또는 국민들의 각각의 영역에서의 노력들이 이제는 조금씩 그 새로운 세상에 대한 준비를 하는 듯 합니다.
네. 네.
그런데 이제 그런 사이에 우리의 경제적 손실은 굉장히 커졌잖아요.
네.
개인 소득도 영업을 하는 곳에서, 자영업을 하시는 곳에서는 굉장히 소득의 편차가 지금 많이 생겼을 걸로 봅니다.
네.
거기하고 관련된 정부의 생각, 또 지방정부의 노력들이 어찌됐든 조금씩 조금씩 연결이 돼가고 있다고 봅니다.
네.
우리 시로서도 시민들께 지난 작년에 나눴던 그 순수 시비의 재난지원금에 이어서 설 전에 시민들께 지급하기 위한 절차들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아마 개인들에게는 큰 돈은 아닐 겁니다.
네.
하지만 시가 약 한 110억의 예산을 줄이고 아껴서 이렇게 시민들께 드리는 일이니까 우리 시민들께서 조금 귀하게 쓰셨으면 좋겠고, 또 시민들께서 어렵다고 하는 이제 특수 계층들에 있는 곳에도 우리 시가 소홀히 하지 않고 뭐 택시가 됐든 소상공인이 됐든 또는 유흥 관련 소득들이 확확 차이 나는 데는 저희들이 지금 찾아서 소득 감소분을 뭐 전액을 다 회복시킬 수는 없지만 그래도 절망하지 않도록 그렇게 하는 것은 우리 지방 정부의 역할이 아닌가 생각이 돼서 참으로 시민들께서 힘냈으면 좋겠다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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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 정읍시는 또 이 동학농민혁명의 발상지고 그리고 이 민주화혁명의 성지로서 또 역할을 하고 있는데 이 가치들을 좀 알리기 위한 정책도 좀 많이 뒷받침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앞으로의 계획도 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렇죠.
예.
예, 이게 이제 지금 제가 이제 정향의 가장 정점에 있는 겁니다. 정읍의 동학이 또 무성서원이 이게 정읍 사람의 향기잖아요.
네. 네.
정읍의 정신이라고 저는 표현을 하고 싶은데, 동학은 그 수운 최제우 선생에 의해서 만들어졌지만 그 동학이 실현되고 실천된 곳은 이곳 정읍 땅입니다.
네.
이제 그러한 정신들을 우리만 간직해서는 안 되고 우리 한반도 땅 어느 누구에게도 다 확산이 됐으면 좋겠고, 또 그것이 한반도를 넘어서서 아시아로 전 지구촌으로 나갔으면 좋겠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네.
아마 지구촌에는 여러 혁명의 도시들이 있을 겁니다. 그 혁명의 도시들하고 저희가 연대하고 그 혁명의 정신들을 실현하기 위한 노력들을 게을리해서는 안 된다.
네.
그래서 이게 이제 전국화해야 되고 또 지구촌화해야 되고 또 그것을 미래의 목표로 삼아서 미래화해야 되는 것은 우리 정읍이 꼭 해야 될 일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이제 거기에 관련해서 우리 이제 황토현에 지금 깃발공원이 작년분이긴 해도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네.
깃발로 횃불을 형상화하고 그리고 구민사를 향하는 길은 우리의 미래 가치를 담았습니다. 과거, 현재, 미래를 그곳에 이렇게 연결을 했는데 거기에 올해 이제 추가로 황토현 인근을 전체를 깃발을 시민들과 동학에 관심이 있는 많은 분들이 참여하는 곳에서 아마 이제 깃발 공원이 전체적으로 완성이 될 건데요.
미래까지. 네. 네.
올해 우리 구민사 안에 이제 친일 작가라고 이렇게 이제 등재가 되신 분에 의해서 만들어진 조각상들이 있습니다.
네. 네.
지금 전문가들과 학계 또 우리 시민들의 목소리를 담아서 그것을 재건립하는 방안을 지금 논의 중에 있고 아마 예산은 이미 확보가 돼서 절차대로 아마 진행이 될 걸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어느덧 이 시장님과 말씀을 나누다 보니까 벌써 준비한 질문이 다 됐습니다.
예. 끝자락입니까? 예.
예. 그래서 이 끝으로 이제 지금까지 지켜봐 주신 시청자분들과 그리고 정읍 시민분들에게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올해는 하얀 소의 해라고 합니다. 소가 갖고 있는 우직함 또는 성실함 또 그 충직함, 풍요로움 이런 것들이 올해의 우리의 사회적 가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또 우리 시민들도 하얀 소의 해처럼 좀 신령스럽고 경이로운 그런 한 해가 됐으면 좋겠고요. 거기에서 우리가 생각하는 목표들을 세웠으면 그 목표들을 연말에 가서 꼭 이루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도 우리 시민들을 위해서 세세한 곳까지 또 필요한 곳까지 잘 찾아서 시민들의 불편함은 최소화하고 또 우리 시민들에게 또는 미래의 불안정성이나 불확실성을 제거하는 정읍 시정을 피는데 다양한 노력들을 끝까지 경주하겠습니다. 새해에도 늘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지난해 정읍시는 대형 연수원 유치에 성공하는 등 전북 서남권 체류형 관광 1번지를 위한 의미 있는 초석을 마련했습니다. 정읍시가 갖고 있는 풍부한 자원들이 소의 해를 맞아 부지런히 나아가서 정읍의 황금시대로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